여행, 낭만 말고 현실을 마주할 시간입니다. 투어가이드 제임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제임스고요. 현재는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관광 가이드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원래 전공은 영상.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이 영상도 사실 제가 편집하면 더 멋졌을 텐데 귀찮아서 그냥 찍었습니다. 전공도 버리고 정체성도 잃고 지금은 관광버스 안에서 철학을 배우고 있어요. 왜 하필 라스베가스냐고요? 제가 이천칠 년에 뉴욕 맨하튼에서 대학원을 졸업했어요. 영상 전공했죠. 그때는 내가 무슨 다큐 감독이 될 줄 알았어요. 실제로는 인생 다큐 찍는 중입니다. 제목은 취업은 없다. <clears throat> 졸업하자마자 고민했어요. 한국 갈까? 근데 거긴 내 의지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 면접에서 자신의 단점이 뭔가요? 하면 퇴근을 원한다는 점입니다. 이럴 순 없잖아요. 그래서 그냥 도망쳤어요. 목적지는 라스베가스. 왜 라스베가스냐고요? 나도 몰라요. 그냥 버스가 거기로 가더라고요. 자유로운 영혼이라는 말로 포장된 무계획 도망자였죠. 영상 전공은 버렸냐고요? 아니요. 현실이 버렸습니다. 처음엔 영상 관련 일을 해보려고 했어요. 그런데 라스베가스에서 독립영화 찍는다고 하면 다들 물어요. 포르노? 야, 난 예술하는 사람이야. 에이브이 말고. 친구들이 다 포르노 찍는 줄 알아요. 근데 현실은 더 야했습니다. 월세부터 야했어요. 그래서 시작한 일이 관광 가이드. 누가 소개해줬냐고요? 현실이요. 처음에는 그냥 뭐 설명만 잘하면 되지 했는데 이거요, 일종의 생방송 스탠딩 코미디입니다. 관광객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어요. 이 사람 남이 끌고 왔구나. 이 커플 여행 끝나면 헤어질 거구나. 인간 관찰력만 레벨 구구구 됐습니다. 여행 진짜 하고 싶어서 오는 사람 몇 안 됩니다. 이거 진짜 팩트인데요. 여행 좋아하는 사람들보다 여행 가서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. 특히 남편들. 표정이 진짜 명화예요. 고흐의 절규 플러스 이중섭의 황소 플러스 회식 다음 날의 나.
버스 타면 애 엄마가 제일 신났고 애는 핸드폰만 보고 아빠는 직장 생각하면서 현타 옵니다. 한 번은 한 아저씨가 그러더군요. 제임스 씨, 솔직히 여기 왜 왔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제가 아내분이 예매하셨죠? 그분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는데 눈물 고였어요. 거의 이혼 사전답사 느낌이었죠. 기대치가 여행을 망친다. 또 하나, 사람들이 여행을 에스엔에스 필터처럼 생각한다는 거예요. 파리는 로맨틱하겠지? 네, 로맨틱하죠. 소매치기가요. 자연은 나를 힐링해 줄 거야. 힐링이 무슨 그랜드 캐니언에서 햇빛에 융해됩니다. 나중엔 다들 물어봐요. 와이파이 안 터져요? 거기가 자연이에요, 인간아. 그래서 저는 항상 말합니다. 여행을 진짜 즐기고 싶으시면 기대치를 반으로 자르고 불편함은 기본값으로 설정하세요. 여행이 좋은 이유는 비일상이기 때문이지 환상 때문은 아니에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왜 계속 하냐고요? 매일 사람들 데리고 다니다 보면요. 그 속에서 보입니다. 누군가는 이 여행으로 마음을 정리하고 누군가는 아예 인생의 방향을 바꿔요. 진짜예요. 어떤 분은 여행 끝나고 저한테 와서 고맙습니다. 이혼 결정했어요. 제가 뭘 했다고요? 저는 그냥 자연 설명만 했을 뿐인데 그랜드 캐니언이 사람을 갈라놨어요. 이런 일들이 저를 계속 이 일이 붙잡아 둡니다. 그냥 설명하는 게 아니라 사람의 감정 변화와 인생을 조용히 지켜보는 일. 그리고 솔직히 이렇게 입으로 떠들면서 먹고 살 수 있는 직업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? 어머니도 그러셨어요. 야, 나 그 입으로 밥 먹고 살 줄은 몰랐네 그려. 어? 자, 이제 당신의 여행 차례입니다. 여행은 완벽하지 않습니다. 심지어 저 같은 이상한 가이드도 만날 수 있어요. 근데 그 불편함 속에서 오히려 나를 더 잘 보게 됩니다. 그래서 말하죠. 진짜 여행은 자기 자신을 다시 보는 것이라고. 자, 여러분도 여행 떠나시죠. 현실 도피든 진짜 힐링이든 당신의 의지로 떠나는 게 중요합니다. 저는 오늘도 그 여정을 안내하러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 커피 두 잔 마시고 승객들 눈치 보면서 또 나갑니다.
오늘도 여행 가이드 제임스였습니다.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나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